안녕하세요, 꾸꾸입니다. 오늘은 제가 별슬비 홍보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. 일단 별슬비 채널에 들어가면은 별슬비가 재미있는 영상들을 엄청 많이 올렸습니다. 그러니까 꼭 한 번씩은 어, 노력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별슬비는 영상도 재밌게 찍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부탁을 하는데 별슬비 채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이 액점은 예전에 제가 영상 올렸던 민트빵 액점인데 제가 이거 업그레이드를 조금 시켜서 양이 많아졌어요. 자, 그리고 참고로 이거는 별슬비가 좋아하는 민트색입니다. 그래서 이 액점에 준비했어요. 별슬비가 좋아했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제가 이거 아까 말했다시피 별슬비가 민트색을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이 액점을 오늘 조금 나눠줬어요. 자, 그러면 다시 한번 부탁드리지만 별슬비 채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부탁드려요. 그럼 안녕.